아, Rollin'이구나. 그러면은 저희 <laughs> 브레이브걸스님들 Rollin'이라는 곡으로 한번 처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럼 박수 많이 쳐주시면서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아는 것처럼 빨리 서주세요. 앞에 서주세요. 서주세요. 안 눌렀어. 네, 빨리 서주세요. 안 눌렀어. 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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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서주세요. 서주세요. 네네. 아까 있던 것처럼 빨리 서주세요. 죄송한데 제가 카메라 셔터를 안 눌러가지고 녹화가 안 돼가지고 인사를 다시 한번 할 건데 처음 듣는 것처럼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인사를 다시. 예.
<laughs> 그럼 저희 인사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링블링 톤 다이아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인사도 아까 했으니까 그럼 저희 바로 공연 시작하도록 할게요. 브레이브걸스님들의 Rollin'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그렇지. 이름까지 말할 필요는 없지.
You ready? 나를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all for love but 난 부끄럽네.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네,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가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롤리 롤리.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이는 듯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Hey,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m ready for you.
여러분 박수 치면서 봐주시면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내게 놓치고 후회 마라. 너의 눈빛에 날 자꾸 네가 곁을 맴돌게. Just only you. 끝없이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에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롤리 롤리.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이는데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이제 와서 미련하지 마요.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
예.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이는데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박수, 박수.
아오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예. 좋습니다.
오.
다음 곡은 저희 이제 얼마 안 되는 남자 중에 <laughs> 또 한 명이 빠졌지만 세븐틴 유닛의 거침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